안녕하세요. 제 영상은 여러분들이 무료로 얻거나 적은 리스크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이나 NFT 정보를 위주로 제공합니다. 추천 영상이 아니다, 투자는 개인 몫이다 그런 말보다는 제가 투자할 만한 것만 알려드릴게요. 이 채널이 망해서 없어질 때까지 같이 수익 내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어제 새벽에 급하게 영상을 올리느라 좀 자세히 설명을 못 드린 것 같아서 추가적으로 영상을 올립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것부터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그냥 메일 주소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신청 가능하고요. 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이 public sale을 눌러서 여러분들의 이메일 주소만 입력하시면 로또처럼 신청이 가능하시고요. 메일 주소로 confirm 메일이 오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메일이 맞는지 confirm 메일이 오게 되는데 그때 여러분들의 메타마스크 주소만 넣어주면 됩니다. 메타마스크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제 다른 영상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는 게 있고요. 조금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면 여기 크롬 익스텐션 눌러가지고 이 메타마스크라고 하는 어플 같은 게 있어요. 이 크롬에서만 쓸 수 있는 어플 같은 게 있는데 여기다 비밀번호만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의 메타마스크 주소가 나오게 될 거예요. 네, 여기 있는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들은 뒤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대박 정보를 알아왔습니다. 일단 그냥 로또 아니면 그냥 청약 당첨되는 수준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이게 뭔지 몰라도 돼요. 그냥 일단 신청하세요. 왜냐면 보시면 지금 public sale 가가 0.108 이더리움이에요. 근데 실제 지금 팔리고 있는 이 프로젝트의 NFT 가격이 6.51 이더리움이에요. 몇 배죠? 약 65배. 65배의 시세 차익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 물론 사람들이 이 가격을 주고도 사는 이유가 더 많은 가치가 내포되어 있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더 가지고 있으면 더 오를 수도 있는 거지만 일단 당첨되면 최소 65배의 시세 차익을 가져간다라고 생각하시고 일단 신청하세요. 자, 요거 어떻게 신청하는 거냐면 public sale을 눌러요. 이 링크는 제가 아래쪽에 놔두겠습니다. 여기 링크를 누르면은 여기 보면은 register, 그러니까 너의 이 구매할 수 있는 public sale로 구매할 수 있는 그 권한을 여러분들의 이메일로 랜덤하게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에다가 이메일 작성해 주시고 이 기회를 받으셔서 무사히 요게 당첨되셨으면 좋겠네요. 저도 신청했습니다. 네, 혹시 뭐 메타마스크 주소 등록이라든지 뭐 추가적으로 당첨됐는데 어려운 점이 있다 하면은 저한테 메일 주시면은 제가 댓글이나 메일 통해서 저한테 컨택을 주시면 제가 어떻게 하는지도 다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당첨되셔서 65배의 시세 차익, 지금 이더리움의 가격이 4, 1 이더리움 자, 여러분 지금 1 이더리움이 약 400만 원이에요. 0.1 이더리움이면은 약 40만 원이죠. 60배의 시세 차익 2,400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40만 원 투자해서 2,400만 원 얻으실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